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른자입니다. 자, 복귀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날짜는 이번 주 금요일, 그러니까 칠월 십구일로 잡았고요. 방송 시간은 저녁 아홉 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이게 뭐야, 이제 그렇게 하면은 글쎄 한 새벽 한 시, 두 시 그 정도까지 하지 않을까 싶네요. 어, 그리고 제가 이제는 이제 집에서 나와가지고 따로 자취를 하면서 하는 거라서 좀 더 전보다는 좀 더 편하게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음, 여기 막 창문이랑 싹 닫아놓고 하면은 방음이 꽤 되는 편이라 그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길게 더 할 게 없네요. <laughs> 이만큼 하고 그러면은 어, 칠월 십구일 금요일 밤 아홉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빠염!